톰과제리 쿠지가 새로 나와서 톰과제리 하겠습니다. 아직 지금 현황판이 많이 비어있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접시를 원합니다. 접시 제발. 가봅시다. Let's go. 일단 하나 제발 이거. 그리고 신중히 골라. 뜯어볼게. F. <laughs> 자, E.
이어 드릴게요.
아, 네.
이상 타월 골라주시면 되세요.
아, 이걸로 주세요.
네.
방금도 내가 이상 골라서
이트. 몰라. 너가 그냥 골라봐.
다음 가보라.
폼푸님이 신중해주길 바래요.
원래 이런 거 신중하면 안 돼. 그냥 집히는 거 집어야 돼. 어차피 똑같은 건데 뭐.
그래서 이쪽으로 보이게. 아!
G.
<laughs>
아, 안 되네. 어쩔 수 없다. 오늘은.
더 하시나요?
아, 아니요. 그냥 이걸로 주세요. 네, 파일로.
네.
코난 가챠를 할 거고요. 상윤이 오빠만 있으면 뭐든 상관없고 이 두 개만 아니면 될 것 같습니다. 가볼게요. 오! 제일 멋있는 거 나왔어. 합격. 수달도 하고 싶다. 수달 해볼까? 여러분, 수달입니다. 이거 수달 맞? 아, 이렇게 세트인가 봐요. 저는 이 엉덩이 보이는 것만 아니면 될 것 같고. 커브인데? 이러고 있다. 이씨! <laughs> 싫다는 거 나왔다. 이씨! 이거 할 거고요. 다 귀여워서 괜찮습니다. 하나, 둘. 줄무늬. 얘다. 귀여워. 수달 이트 갑니다. 중복만 아니면 되는데. 중복은 아니다. 저는 포메? 얘 포메인가? 포메 나왔으면 좋겠어요. 뭘까? 종류가 이렇게 있어서 다 귀여우니까 전 이걸로.
이거 두 개로 결정. 편의점에 왔는데 말랑 왕팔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라인업이 있고요. 저는 보라색이랑 파란색 친구 중에 고민을 하다가 파란색을 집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이마트에 왔는데 이게 있습니다. 근데 이거 특이한 게 이렇게 뭐가 들어있는지 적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마멜이랑 라라랑 폼포밖에 없어서 저는 폼포를 가져가겠습니다.
네가 해. 후회 없이 마지막에.
응.
뜯어보네.
아.
뜯어야지.
B.
비비.
6,500원에 오빠 이거
비비. 야, 없어 이게. 몇 개 없네 이게. 그러니까 같이.
현황판이 있나?
몰라? 아, 이쪽에 뜨는 건가? 아, 너 뒤잖아.
안녕하세요. 가챠송이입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구독자가 100명이 넘었습니다. 진짜 진짜 너무 행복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핫! 오늘 준비된 건 톰과제리 쿠지 한 것들과 가챠 그리고 산리오 물품 이렇게 있습니다. 가챠를 먼저 한번 가볼까 하고요. 눈에 바로 보이는 강렬한 레드 먼저 가봅시다. 이게 뭐냐면 제 동생이 수달을 좋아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할 수 있어서 오호라 이거 재밌겠다 싶어서 해봤고요. 첫 번째 나온 수달은 이거네요. 한번 뜯어볼게요. 수달을 먼저 보여주자면 너무 작아서 이렇게 할게요. 더 자세히 보이시나요? 눈, 코, 입이 이렇게 있고 들어가고 있는 수달의 모습이에요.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이런 느낌. 하나만 있으니까 뭔가 심심하죠? 짠! 하나 더 있답니다. 이것도 까볼게요. 이번 수달은 기역자 관이 나왔고요. 아까보다 더 귀여운 수달 같은데 헐! 얼굴 보이죠? 이렇게 기어가는 수달이 나왔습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조립이 됩니다. 보시면 어머나 돌아간다. 이 친구는 지금 들어가려는 수달 이렇게, 또는 나오려는 수달 이렇게 꾸밀 수 있고요. 이 친구는 기어서 나오는 자세를 낮추고 있죠? 기어서 나오는 수달. 저는 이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아요. 들어가는 거랑 내려오는 거. 제 동생이 수달을 좋아해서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이뻐서 만족스러운데요. 근데 이거 할 거면 최소 2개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거 해볼까요? 이것도 되게 귀여웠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우. 여러분, 라인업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초코소라빵 같은 것에 고양이들이 가서 잠을 자고 있는 거고, 저는 이거 질감이 너무 궁금했어요. 제가 그 후쿠오카에서 빵을 했잖아요. 그런 질감인가 싶어서 했는데 전 이게 나왔습니다. 질감은 몰캉한 게 아니고 딱딱한 질감이고요. 이렇게 빵에 윤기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잠을 자고 있는 고양이. 보시면 이렇게 초코가 안에 있고 꼬리도 이렇게 야무지게 나와 있습니다. 헉, 이거 진짜 귀엽다, 맞죠? 합격! 그 다음은 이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애니죠. 명탐정 코난이고요. 이미 스포를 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보시면 이상룡과 코난만 있어요. 정말 완벽한 가챠죠, 저에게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있어서 아, 코난 혼자만 아니면 되겠다 싶어서 했는데 저는 뭐가 나왔냐면 짠! 이렇게 달 수 있는 거거든요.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눈색은 좀 그 이상윤이 이 색보다는 좀 더 밝은 초록색인데 조금 이거는 풀색 같죠? 하지만 뭐 빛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잖아요. 저는 이해합니다. 이게 약간 제 일본인 친구가 해준 게 있는데 이거를 선물해줬거든요. 이거랑 좀 비슷한 느낌? 뒤에 보면 로고도 똑같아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거 해볼게요. 이거는 조금 조금 실망을 한 가챠인데 보시면 이렇게 멍멍이들이, 귀여운 멍멍이들이 선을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그때 했던 톰과제리 같은 가챠고요. 이렇게 선에 달 수 있는 가챠고, 저는 누가 나왔냐? 뒷모습 먼저. 하나, 둘, 셋. 귀여워! 이거 포메라니안이죠? 포메라니안 친구가 나왔어요. 보시면 이렇게 홈이 파여 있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로 줄을 넣으면 되는데 한번 넣어볼게요. 하나, 둘, 셋! 짠! 여러분, 이렇게 줄을 물고 있는 포메라니안이고요. 나 이거 조금 실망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괜찮다. 옆에 보면 발가락도 이렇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굵으면 안 돼요. 좀 얄쌍한 줄이어야 하고 이 재질도 또 보들보들한 그런 재질입니다.
귀여워. 합격. 그리고 나서 제가 국전에서 쿠지를 했거든요. 일단 이거는 제가 일본에서 톰과제리 쿠지를 했을 때 나온 거고요. 코스터입니다. 이렇게 병아리 친구가 있는 코스터. 이거는 제가 현재 사용 중이라서 이렇게 뜯어져 있고, 그 다음 또 코스터를 뽑은 게 이거거든요. D상. 이렇게 제리가 집에서 나오고 있는 코스터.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톰과제리는 사랑이다, 사랑. 이렇게 빠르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은 이번에 한 톰과제리 쿠지로 가볼게요. 네, 이렇게 앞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제일 낮은 순으로 볼게요. G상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G상인데요. G상은 이런 파일 아니면 메모지를 선택할 수 있었고요. 짠! 이렇게 파일입니다. 정말 그냥 파일 하나. 이거를 이제 얼마였지? 14,000원 주고 한 거죠. 파일 하나. 또르르. 근데 보시면 이런 일러들이 하나하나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일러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톰과 제리. 아, 너무 귀여워. 이거 제리 집에 있는, 그러니까 재활용, 환경을 생각하는 친구야. 재활용해서 이렇게 컵을 이렇게 쓰잖아. 이렇게 귀여운 톰과 제리들이 있는 파일입니다. 뒷면은 뭐 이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랑 같이 있던 게 스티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귀엽습니다. 아주 그냥. 이거 터피네. 이 톰 꼬리 안에 터피가 있습니다. 진짜 진짜 너무 귀여운데? 완벽해. 종류는 이렇게 있었어요. 그 다음은 F상 가지고 왔습니다. 뜯어볼게요. 이건 랜덤이에요. 랜덤이라서 저도 지금 뜯어봅니다. 과연 저는 제리만 있으면 됩니다. 제리랑 터피. 제발. 와, 이 그림자. 누가 봐도 오리죠. 하나, 둘, 셋. 애기 오리. 애기 오리가 나왔습니다. 귀여운데? 생각보다 귀엽다. 근데 이 눈이 왜 이래? 이 눈이 왜 이래? 이렇게 눈이 조금 풀린 오리가 나왔습니다. 뭔가 슬퍼 보이기도 하고. 근데 귀여워요. 저거 제리 아니었으니까 이거는 정말 정말 제리나 터피였으면 좋겠는데. 아, 톰 나오진 않겠지? 한번 해볼게요. 또 뒷모습으로 한번 맞춰볼까요? 아, 이거 톰이 방석에 이렇게 엎드려 있는, 아, 귀엽다.
아! <laughs> 제가 사실 저번에 쿠지 할 때 제리를 뽑았는데 그걸 잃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다시 제리 키링 하나 가지나 했는데 이렇게 톰이 나왔습니다. 심지어 톰 궁뎅이에요. 궁뎅이. 뭔가 이렇게 소름이 돋아서 이러고 있는 것 같죠? 이렇게 두 개 뽑았습니다. 색감도 그렇고 둘 다 너무 귀엽고 잘 나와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게 이상 톰의 케이크 안에서 얘네가 오히려 배부르게, 제리랑 터피가 배부르게 먹고 있는 그런 모양의 손수건입니다. 그리고 손수건 여기 마감 부분 보면 좀 입체적으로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저번 손수건보다 퀄이 더 좋은 것 같네요. 자, 이러면 톰과 제리까지 다 봤고 그 다음은 이제 저기 남은 산리오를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제가 CU를 갔는데 또 귀여운 거 있더라고요. 못 참지. 그래서 이거 맛없어. 먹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맛없어요. 아웃. 그리고 제 목적은 이겁니다. 짠! 이렇게 시나모롤 팔찌입니다. 애기들 건 것 같지만 어른도 쓸 수도 있지. 산리오는 모두의 것입니다. 제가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팔찌를 <laughs> 착용했습니다. 너무 귀여운데? 반지까지 세트로 하면 아주 그냥 소풍 가서 인싸 되겠는데? 인싸? 이거 너무 올 여름에 아주 야무지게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는 이마트 갔을 때 산 거고요. 보시면 이렇게 정직하게 이 상자 안에는 폼폼푸린이 들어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이렇게 뒤에 친구들이 있거든요. 시나모롤이 보인다면 꼭 사고 싶어요. 시나모롤이랑 키티도 귀엽고 한번 퀄리티가 어떤지 열어볼까요? 오! 일단 껌이 하나 들어있고 이 야무진 엉덩이 별표 이렇게 큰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laughs> 오, 도전적이야. 짠! 그의 뒷모습입니다. 굉장히 조금 통통한 친구가 있죠. 그리고 여기 위에를 보면 좀 펄감 보이세요? 거품에 펄감이 표현되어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러면 앞면을 한번 보실까요? 하나, 둘, 셋! 귀여워! 폼폼푸린이 목욕을 하고 있나봐요. 물 안 들어가게 이거 모자 쓰고 있는 거 맞겠죠? 오리도 이렇게 위에 있고 폼폼푸린이 아이 좋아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죠? 이거 단단한 재질.
그 다음은 산리오 딸기 시리즈입니다. 제일 무거운 게 시나모롤이래요. 그래서 제일 무거운 거랑 그 다음으로 무거운 걸 샀거든요. 여러분, 이게 제일 무거워요. 그러면 이게 시나모롤인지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해보자고요. 라인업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 빼고 전 다 귀여운 것 같거든요. 그리고 폼폼푸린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과연 시나모롤일지. 전 노리고 샀으니까 맞아야 한다. 오! 오! 대박! 여러분! 진짜 시나모롤이에요. 헉, 뭐야, 너무 귀엽잖아. 그럼 안에 더 열어볼게요. 아, 짠! 이렇게 시나모롤이 나왔는데 이 딸기집이 굉장히 무거워요. 진짜 진짜 무거워요. 이거 소리 어떻게 보여줄까? 오, 소리 들리죠? 굉장히 무거운 재질이고 보시면 안에 이렇게 계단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모로리를 이렇게 딱 걸치면 됩니다. 헉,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여러분, 시나모롤 가지고 싶으면 제일 무거운 거 사세요. 그 다음 그러면 이걸 까볼게요. 이거는 뭘까? 이게 엄청 무거운 거 보면 그 다음으로 무거운 거는 제 생각에는 아마 이거지 않을까? 이거 무겁지 않을까요? 과연? 그냥 느낌으로는 뭔가 폼폼푸린 같은 묵직함이거든요? 아, 진짜 폼폼푸린이네. 어쩐지 이게 폼폼푸린 같은 묵직함이었어요. 폼프가 무겁네. 귀여워. 이렇게 폼폼푸린이 나왔습니다. 조립을 한번 해볼까요? 폼프는 뭐가 많네. 이게 어떻게 조립을 하는 걸까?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거든요. 이 홈에 여기 발을 끼우는 것 같아요. 발을 끼우고, 아, 으아! 발을 끼웠고, 이렇게. 짠! 여러분, 이렇게 조립을 완료했습니다. 이거를 끌고 가는 폼폼푸린이고요. 폼폼푸린 자체가 무거워요. 얘는 이 집이 무겁고, 이렇게 두 개가 친구입니다. 이거 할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보이시면 구매하시는 거 추천. 이렇게 오늘 준비한 건 다 까봤어요. 여러분 어땠나요? 혹시 원하시는 게 있으셨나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거 가지고 올게요. 여러분, 안녕!